자, 이 그림은 너의 아픔을 위로해주는 등대예요. 되게 이 바탕을 아프게 표현했어요. 되게 뭔가 아프고 쓸쓸하고 외롭고 비참하고 수치스럽고 이런 오묘한 감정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배경을 좀 아프고 거칠게 표현한 다음에 이 등대의 이 빛이 오롯이 등대만 집중되게끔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이 들게끔 빛을 이렇게 해서 보고 있으면 굉장히 사랑받는 느낌과 함께 아픔이 같이 올라오는, 그래서 버림받은 아픔, 수치당한 아픔, 외로움의 아픔, 막 그런 아픔이 심한 아기들, 고아의 아픔, 이런 아픔이 의지처가 없어서 너무 아픈 아기들이 이걸 보면 굉장히 의존하고 싶은 아픈 마음과 보호받지 못하고 버려진 아픈 마음이 올라오면서 동시에 이게 의지처가 돼주는, 따뜻하게 나를 이렇게 지켜주고 있고 보호하고 있는 그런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그림이에요. 버림받은 아픔이 큰 아기들이 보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등대였습니다.